솔직히 한 번 바르고 피부가 좋아진다? 한 번 바르고 효과를 느낀다? 이건 말도 안 되는 생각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런데 아이소이 탄력 앰플을 사용하고 난 후 이런 저의 생각이 완전히 큰 착각이고 오산이라는 것을 깨달았어요. 시중에 탄력 앰플 많이 있잖아요. 만약 탄력 앰플 사용했는데 다른 제품이 떠오른다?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아이소이 제품을 안 써보신 분일 거예요. 처음 바르자마자 얼굴에 채르르 감기는 느낌이 정말 최고예요. 좋은 제품을 아무리 오래 써도 피부에 별로 감흥이 없거나 아니면 느낌 없이 습관적으로 쓰기 마련인데 탄력 앰플은 아직까지 쓸 때마다 너무너무 좋아요. 피부가 보호되는 느낌도 들고 영양으로 꽉 채워지는 느낌을 받거든요. 보통 앰플 바르고 로션 크림까지 발라주잖아요. 근데 아이소이 탄력 앰플은 그 단계를 모두 건너뛰어도 다음날까지 쭉 촉촉해요. 탄력 앰플은 이렇게 스포이드 용기에 담겨져 있어요. 저는 이거를 손에 덜지 않고 이렇게 앰플을 가득 채워서 양 볼에 반씩 덜어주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탄력 앰플은 저녁에 발라주면 그 다음 날까지 하루 종일 촉촉함을 느끼실 수 있어요. 저녁에 꼭 잊지 말고 사용하시길 추천드려요.